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을 열정과 감동으로 가득 찬 무대의 순간들을 함께 되짚어보려 합니다. 대구의 뜨거운 열기 속 2025 미스대구 선발대회와 함께한 황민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감성의 폭발, 에너지의 향연, 그리고 관객과의 깊은 교감으로 이루어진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죠. 이 글은 그 현장의 생생한 순간들을 10.000 자에 걸쳐 충격적이고 매혹적으로 풀어내 여러분을 그날의 열기 속으로 초대할 것입니다. 박수와 환호, 음악과 감동이 어우러진 그 무대를 지금 함께 느껴보시죠. 2025년 6월, 대구의 하늘은 맑고 푸르렀지만 그보다 더 뜨거웠던 것은 바로 무대 위의 열기였습니다. 대구 한국일보가 주최한 2025 미스대구 선발대회는 단순한 미인대회가 아니었습니다. 이곳은 지역의 자부심, 젊은이들의 꿈, 그리고 예술과 감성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축제의 장이었죠. 그리고 이 무대의 중심에는 감성 거인 황민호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만으로도 관객들의 기대는 하늘을 찔렀고 무대가 시작되자마자 그 기대는 현실이 되어 폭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황민호의 첫 인사가 울려 퍼지자 관객들은 이미 그의 매력에 빠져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전달하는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가슴을 두드리는 망치이자 마음을 어루만지는 따뜻한 손길이었죠. 무대 위에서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이야기를 풀어내는 스토리텔러였습니다. 그의 첫 곡은 현역가왕 투본선 1차전에서 MVP를 안겨준 신바다 신바어. 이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그의 삶과 열정이 담긴 서사시였습니다. 실바 신사, 그가 첫 소절을 뱉는 순간 관객들은 숨을 멈췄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산을 울리고 바다를 가르는 듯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삼나, 들고서 햇살 방송을 해외 있을까? 라는 가사는 단순한 노랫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내면에서 솟아오르는 갈망과 도전의 메시지였죠. 관객들은 그의 노래에 몸을 맡기며 마치 그와 함께 광활한 바다를 항해하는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자유로웠고 그 자유는 관객들에게도 전염되었습니다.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한 번, 두 번, 그리고 끝없이 이어지는 환호. 황민호는 미소를 지으며 관객들과 눈을 맞췄습니다. 너무 열심히 박수 쳐주셔서 숨이 좀 차네요. 물 좀 마셔도 될까요? 그의 농담에 관객들은 웃음을 터뜨렸고 그 순간 무대와 객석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대구의 물을 한 모금 마신 그는 키야, 대구 물맛이 이렇게 맛있네요. 라며 지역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고 이는 관객들의 마음을 더욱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이 무대는 단순히 그의 노래로만 기억되지 않았습니다. 황민호는 단순히 자신의 무대를 꾸미는 데 그치지 않고 관객들과의 교감을 최우선으로 삼았습니다. 그는 KBS 2위 인기 프로그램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출연 중인 자신의 형제 이야기를 꺼내며 가족에 대한 진심을 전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저희 형제가 다음 주 6월 14일 수요일 밤 8시 30분에 나옵니다. 많이 봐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부탁에 관객들은 따뜻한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이 순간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가족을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는 메신저였습니다. 다음 곡은 그의 또 다른 대표곡 어미였어였습니다. 이 곡은 단순히 듣는 노래가 아니라 듣는 이 가슴을 울리는 감동의 서사였습니다. 이 노래는 제가 본선 1차전에서 1등을 했던 곡이에요. 오늘 대구에서 다시 불러보겠습니다. 그의 목소리에 담긴 자신감은 관객들을 압도했습니다. 첫 음이 시작되자마자 무대는 감성의 바다로 변했습니다. 이 호라고 날렸던가 날라거든 잘나거나 못 날라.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삶의 고난과 희망을 담은 외침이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노래에 완전히 빠져들었습니다. 어떤 이는 눈물을 흘렸고 어떤 이는 그의 노래에 맞춰 몸을 흔들었습니다. 아멘, 아멘 이라는 가사는 단순한 후렴이 아니라 모두를 하나로 묶는 주문 같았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관객들의 감정을 이끌어내는 마법사 같았습니다. 그의 노래가 끝난 후 콜콜콜콜 이라는 관객들의 함성은 무대를 뒤흔들었습니다. 이 순간 황민호는 대구의 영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직 한 곡이 더 남았습니다. 그의 말에 관객들의 기대는 다시 한번 폭발했습니다. 마지막 곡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관객들과 함께 즐기기 위해 준비한 메들리 무대였습니다. 마지막 곡이니까 박수 많이 보내주세요. 그의 외침에 관객들은 이미 손을 높이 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다 같이 손을 들어. 그의 지시에 따라 관객들의 손이 하늘로 솟았고 무대는 축제의 장으로 변했습니다. 사랑 불꾸나 봐 메들리의 첫 소절이 시작되자 무대는 완전히 장악되었습니다. 그의 에너지는 전염성이 강했고 관객들은 그의 리듬에 맞춰 춤을 추고 노래를 따라 불렀습니다. 나도시는 무산 사랑. 그의 목소리는 점점 더 강렬해졌고 그 강렬함은 관객들의 가슴을 뛰게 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모두를 하나로 묶는 지휘자였습니다. 박수, 환호, 그리고 웃음. 무대는 감동의 향연이었습니다. 황민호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고 그 진심은 관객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와, 지금까지 황민호였습니다. 그의 마지막 인사에 관객들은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이 순간 대구는 그의 무대로 하나가 되었고 그의 노래는 모두의 가슴에 깊이 남았습니다.
무대 뒤에서도 그의 열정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는 미스 대구 후보자들과 함께 사진을 찍으며 그들의 꿈을 응원했습니다. 하나 둘 셋, 대구. 그의 구호에 맞춰 모두가 웃으며 포즈를 취했습니다. 그의 에너지는 무대를 넘어 현장의 모든 이를 감싸는 따뜻함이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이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감성의 폭발, 에너지의 향연, 그리고 관객과의 교감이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삶의 이야기였고, 그의 무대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꿈을 나누는 공간이었습니다. 2025년 6월 대구의 그날, 황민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모두의 영웅이었습니다. 무대가 끝난 후에도 많은 팬들이 자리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여운에 젖은 눈빛으로 무대를 바라보며 그의 마지막 인사를 되새기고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조용히 눈물을 닦았고, 어떤 이들은 서로를 꼭 껴안으며 감동을 나눴습니다. 황민호가 건넨 그 진심 어린 미소, 그리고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람들의 마음을 깊이 울렸기 때문입니다. 팬들뿐만 아니라 무대 뒤에서 일하는 스태프들까지도 그의 진정성에 감동받았습니다. 그는 모든 사람에게 정중하게 인사하고 수고했다며 손을 잡아주는 모습에서 진짜 사람의 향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공연 중간중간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조곤조곤 들려주었습니다. 어떻게 가수가 되기로 결심했는지, 그 길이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는지, 그리고 그 모든 시간을 견디게 해준 것은 무대를 기다려주는 팬들이었다는 것. 그런 이야기를 들으며 관객들은 그저 한 명의 가수를 넘어 한 인간의 인생을 함께 걸어가는 동반자가 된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바라보는 모든 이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존재가 되었고, 그 순간만큼은 대구 시민 모두가 그의 가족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날의 대구 하늘은 유난히도 맑았고, 황민호의 목소리는 그 푸른 하늘을 가르며 멀리 멀리 퍼져나갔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그 시대를 살아가는 이들의 슬픔과 기쁨, 희망과 좌절을 모두 담은 삶의 노래였습니다. 젊은 세대부터 노년층까지 그의 무대는 세대와 세대를 연결하고 모두의 가슴속 깊은 곳을 어루만졌습니다. 그의 한 소절 한 소절은 듣는 이 기억 속 어느 장면과 연결되었고, 그래서 그의 무대는 누군가에게는 첫사랑의 기억이 되었고, 누군가에게는 위로의 노래가 되었습니다. 관객들 중 한 명은 무대가 끝난 후 SNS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오늘 황민호의 무대는 내 인생에서 가장 따뜻한 저녁이었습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이 파도처럼 밀려왔고, 그 속에서 나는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말들이 보여주듯이 황민호의 무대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가 아닌 하나의 살아있는 예술이었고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그는 마지막 곡을 부르기 전 잠시 숨을 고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무대는 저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이 자리를 함께 해주신 여러분 모두의 무대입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여러분 덕분에 다시 꿈꿀 수 있는 용기를 얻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관객석에서는 뜨거운 박수가 터져나왔고, 일부는 자리에서 일어나 두 손을 높이 들어 흔들며 그의 이름을 외쳤습니다. 그 모든 순간이 하나의 시처럼, 노래처럼 기억 속에 각인되었습니다. 이제 이 긴 여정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황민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우리의 가슴을 두드리는 감동의 메시지였습니다. 그의 노래, 그의 열정, 그리고 그의 진심은 대구의 하늘을 뜨겁게 만들었고, 그 열기는 지금도 우리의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독자 여러분, 이 글을 읽으며 여러분도 그 무대의 열기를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황민호의 무대를 사랑해주시고 그의 꿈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감동적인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하세요.